누가요 그 두 개를 얘기한다는 것이요 고장난 시계바늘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기왕에 그렇게 하는 거 연결해서 한 번 더 갑시다. 근데요 한번 생각해봐도 그래도만은 내가 또 장고를 때리는 동안 새 손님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네, 그렇게 이 기회를 내가 놓치지 않습니다. 왜? 우리 품바들은 머리 엄청 똑똑합니다. 공연 보여줄 거 막 엿 먹읍시다 하면 싹 도망가면 우리만 엿대어 불거든요. 그러니까 기왕에 하는 거 엿 먼저 먹고 합시다. 그래도 되겠지요? 해도 되지요? 우리가 뭐 비싸요 엿이? 안 비싸죠? 작년에는 하얀색 엿, 호박엿만 갖고 왔는데 이번에는 아마씨엿, 아마씨로 만든 엿을 또 새로 갖고 왔습니다. 그것도 광고 모델이 누구냐? 바로 접니다. 얼마 받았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뭐 아무도 안 물어보면 저요? 5천만 원 받았어요. 5천만 원. 그러죠. 공 하나 빼고요. <laughs> 근데요 진짜 맛은 보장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예, 호박엿 하나, 아마씨엿 하나 이렇게 두 개 묶어서 5,000원이니까 예, 새로 오신 분들 예, 이 궁금하실까봐 저희가 엿 한 바퀴 돌 테니까 제가 시계바늘 할 동안 엿 하나씩 갈아주세요. 예, 엿값 하나도 안 아깝게 놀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큐! 엿 먹고 갑시다. 얼른 돈 꺼내시오 얼른. 아하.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영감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잔에 지금을 털고 너 숨 한번 쉬어보자 세상아. 좋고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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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좋고 저기 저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여자가 좋아 싫다 아니고 사랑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저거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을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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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아직도 엿을 다 안 먹었네? 그럼 한 곡 더 안동역에서 줘. 그거 미리 신청 들어오기 전에 미리 불러보려고요. 하도 여기서 안동역에서를 찾아가지고요. 그거는 꼭 기본적으로 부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안동역에서 한번 가자. 그리고 엿 먹는 시간 한 번 더 갑시다. 큐! 안동역에서 큐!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날리는 날 안녕가. 아까 니 막 갖고 싶으면 가져가. 만나자고 갖고 가, 갖고 가. 그렇지. 어허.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맘만 놓고 넘는다. 기적소리 늘어진 밤에 아하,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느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맘만 놓고 넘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맘만 놓고 넘는다. 밤이 깊은 홍천역에서. 봐봐요. 내가 엿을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사주니까 더 열심히 하잖아요. 노래 한 곡 할거 한 세 곡 네 곡 불러버리잖아. 아니, 그래도 고맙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누가 누가 사줬는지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봅시다. 너 샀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야, 여기는 많은데 여기서 뭐 아무도 안 사셨나? 아, 이럴 때 떳떳하게 막 들어주는 거예요. 어허, 겁나 많다. 아, 이제는 엉덩이에 묻은 흙을 털고 이제 집구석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야 또 팔아먹지. <laughs> 나쁘다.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이렇게 엿을 너무 많이 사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이제는 고쟁쇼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늘 하시는 일 잘 드시고 대박 나라고, 네, 제가 구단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혹시요, 저희같이 모르겠다. 저희같이 이렇게 좀 신기가 있으신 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혹시 여기 터 엄청 세요? 하나도 안 세요?
아, 부드러워요? 그러면 아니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왜 맨날 허구한 날 밤마다 막 상태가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왜? 그래도 오늘은 좀 조용한 편이네. 해필이면 또 물가 옆을 아주 징그러 죽겠어요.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휴, 그래요. 저희도 그래요. 역마살, 뭐 기생팔자, 7월팔자, 예, 해가지고 다 신기가 있습니다. 예, 다 신기가 있어요. 우리 또 우리 가리품바님, 또 우리 단장님, 또 우리 요 보라이품바 진짜 신기 있어요. 근데 제가 제일 약해요. 못 봐요 아직은. 귀신 뭐 머리카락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그지만은 저는 이거 칠 때마다 그렇게 속이 후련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두들기면서 여러분들 속 시원히다고 한번 두들겨 보긴 하는데, 이게 무슨 악기인 줄 아세요? 모르지요? 궁금해서 우리 엄마 일어나네. 이것이 북이랑 이렇게 징이랑 연결을 시켜가지고 한 번 때리는데 북하고 징소리가 같이 납니다. 이것이 무당분들이 신내림 굿할 때 쓰시는 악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빌려드리는 용도로 쓰는데, 어떻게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듣고 싶으세요? 왔구나. 아니, 신기 딱 있잖아요. 왔네 왔네. 도대체 어떤 분이 오셨어요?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
어제나 오늘이나 문천식 귀신님이 오셨네요. 그래요. 꼭 이래요. 이거 칠 때마다 꼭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상태 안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또 오늘 그래도 조용한 편인데 혹시나 나오신 분 있잖아요. 내가 그분 작게 떨어지라고 한 번씩 두들길게요. 예. 근데 여러분들 마음속에 안 좋은 것들, 안 좋은 병들 저희한테 싹 빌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싹 담아다가 저기 있는 북한에 있는 그 김정은이 그 새끼한테 싹 던져버릴게요. 이 박수가 안 나오네? 솔직히 김정은이 좀 그 새끼만 가만히 있으면 좀 우리나라 도와주는 거네. 솔직한 말로. 왜 도발을 해요? 도발을? 왜 미사일을 왜 땡겨? 아, 그 김정은이 그 새끼 죽어보라고 염불하라고요? 알겠어요. 이제 굿하려고요. 김정은이 그 새끼 죽어보라고. 그러니까 안 좋은 악기를 저한테 싹 빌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진또배기 그걸로 하면서 한번 신나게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또배기가요, 그 솟대를, 예, 제가 강원도 사투리라고 했더니 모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검색을 해봤더니 강릉, 예, 강릉에서 사투리로 솟대를 진또배기로 합니다. 솟대를 왜 만들어 놓느냐? 예, 한 해의 풍년을 기르기 위해서 예, 벽시 주머니를 장대 제일 끄트머리에 달아놓는 거를, 예, 그걸 솟대를 하는데 강릉 사투리로 진또배기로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진또배기가 되어드릴 테니까 안 좋은 것들 싹 펼쳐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진또배기 갑시다. 노래 큐!
어서 마을 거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리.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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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새마을이 선대에 앉아 물불 방명을 막아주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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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친 비바람을 견디며 강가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아하하하하 붕어와 풍년을 빌려서 1년 내내 기원하리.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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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호 배띠워라 너를 쳐라 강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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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새마을 선대에 앉아 물불 방명을 막아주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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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친 비바람 견디며 강가의 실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기야 동악을 울려 나와서이다. 신나게 춤을 춘다 물론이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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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야기야.